타운입니다. 네, 오늘은 지오메트리대쉬 한번 해볼 건데요. 네, 우선 지금 잠시만요. 캐릭 좀 바꿀게요. 됐습니다. 네, 오늘은 12단계 도전 한번 해볼게요. 아, 시작하자마자 그냥 깨버리면 좋은데. 아, 뭐지? 아, 사기네. 아, 짜증나. 아무 터치도 안 했는데 자꾸 점프가 돼. 버그 걸린 거 아닐까요? 아씨. 이건 제가 실수한 거고. <clears throat> 오늘따라 12단계가 왜 이렇게 안 되지? <clears throat> 오, 여기는 쉽죠. 여기서 좀 어려워져요. 이봐. 여기서 좀 어려워진다니까 짜증나 여기. 아니, 93% 넘겼다는 게 신기해 내가. 아니, Theory of Everything 이거 12단계를 그렇게 넘겼으면은, 응? Electro Dynamics라도 넘겼어야지 이 정도. 아씨, 그거 안 되겠어. 이거 해야지. 14단계 Clubstep. 아, 코인 먹으려 하다가. 아니, 나도 모르는 사이에 지가 알아서 점프를 해. 짜증나.
14단계가 안 되는 이유는 뭘까요? 기분 탓일까요? 기분 탓이겠죠 뭐. 20단계 갑니다. 아, 뭐지? 승질이 팍팍 돋네 진짜. 아씨, 짜증나. 20단계 안 해, 씨. 클럽 스텝이 안 보이는 그 투명 클럽 스텝이라 하죠, 이거. 이거 어려워서 잘 못하겠던데. 1, 3, 4 하고 딱따닥 막 터치하다가 한번 중간에 쉬어주고 1, 3, 4 하고. 아, 진짜 되게 안 된다. 짜증나. 아니, 방송 찍는데 이렇게 안 된 적이 많았나? 이거는 아, 이건 아니야. 이거는 이 그 세계급 데몬 있잖아요. 그거 중에서 쉬운 맵이에요. 이거 깼죠? 아주 어렵게 시리. 아주 어렵게 깼죠. 아유, 짜증나요. 이건 뭐지? 이거 오토인가? 내가 저번에 이걸 했었던 적 기억이 없는데 뭔가 어려울 듯해. 20단계 이지. 렉 걸리기 시작하네요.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